안녕하세요. 마이웨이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시장은 약간 이 혼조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리플을 오랜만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이 리플에 관한 이야기와 이 상승이 또 임박했다라는 그 시그널이 보여가지고 그것을 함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먼저 요 리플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전체적인 이 시장 상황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비트코인 차트부터 보시면 어쨌든 어제도 이 비트코인이 이렇게 아랫꼬리를 좀 길게 달면서 결국에는 또 상승 마감을 했고, 그래서 현재는 42.9K를 보이고 있지만 그래도 43K까지도 올라서기도 했었어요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요 비트코인 dominance인데, 요 dominance를 좀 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 비트코인이 좀 급락이 나오면서 이 비트도미가 이틀 연속 이렇게 좀 상승을 했었는데, 그런데 어제 또 하루 동안은 그 이틀간의 상승분을 전부 다 하락을 시키면서 또 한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53%를 깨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는 좀 소폭 올라오고 있는데, 뭐 이제 일봉이 바뀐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또 계속 움직이는 모습을 보일 것 같고, 아무튼 이 하락 추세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요. 그에 반면에 이 alt 시총을 좀 보시게 되면 요것은 이제 alt 시총인데 이더를 포함한 이 토탈 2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, 요것은 이더까지 제외한 토탈 3, 그 alt 시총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비트의 급락이 나오면서 alt 시총 역시 좀 비교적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, 그런데 또 그 이후에 3일 연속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종가 기준으로 요때 최고점을 어제 또 새로 경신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 alt 시총도 새로운 연고점을 어제 찍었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이더를 제외한 요 alt 시총 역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때는 이 급락으로 시총이 좀 빠지긴 했지만 그 이후로 3일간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이때 연고점을 좀 더 어제 날짜로 올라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이더를 제외한 alt 시총은 종가 기준으로도 고점 기준으로도 해서 연고점을 새로 썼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요것을 이 비트 시총과 좀 비교해서 보면 좀 더 확연하게 지금의 흐름이 보이는데, 이 비트코인 시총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지난 이 12월 8일에 요때 고점을 현재는 뭐 최근에 이렇게 상승하긴 했지만 아직도 이 이격이 좀 벌어져 있는 상황인데, 그런데 그에 비해서 요 알트 시총은 보시는 것처럼 어제 날짜로 이렇게 지금 연고점을 쓰고 있다는 것을 보면 이 alt의 상승기는 비트의 자금이 alt로 옮겨오면서 계속 진행 중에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의 움직임에 좀 그 특징이 보이는데, 보시는 것처럼 요때와 또 요때와 비교해서 최근에 이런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아랫꼬리와 요 윗꼬리 마찬가지로 여기도 아랫꼬리와 윗꼬리가 요때보다도 좀 더 길게 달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최근의 움직임은 이렇게 아랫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이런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은 위아래로 흔들면서 어느 정도 털어내면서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루에도 이런 등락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진짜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 것을 지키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장세가 좀 헷갈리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럴 때일수록 내 투자 전략을 좀 점검하면서 좀 마인드를 좀 단단히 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이제 좀 이 리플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보시면 이 리플 차트가 보시는 것처럼 얼마 전에 이렇게 좀 급락이 나오고 나서 꽤 많은 좀 낙폭을 보이기도 했어요. 그래서 요 지지선, 요 구간까지 재차 하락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요 하늘색 선이 여기 지금 올해부터 이어진, 그러니까 요때니까 올해 1월부터 이어진 이 상승 추세선인데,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 급락 이후 요 상승 추세선을 정확히 또 터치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를 터치한 이후로 매일 조금씩 이렇게 좀 상승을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뭐 다른 코인에 비해 특히 또 어제는 이 에이다한테 뭐 시총이 아니라 단순히 그냥 가격적으로 또 역전이 나왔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이 리플을 보유하고 있는 게 참 답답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으실 거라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이것은 뭐 우리 같은 개미, 뭐 일반 투자자뿐만 아니라 약간 좀 네임드 있는 인물에서도 뭐 멘붕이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 어느 정도의 좀 그 흔들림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해요. 특히 이 리플과 SEC와의 소송에서 늘 좀 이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던 그 변호사들이 최근에 좀 이들도 흔들리는 것이 아닌가, 그런 모습이 또 보이기도 하는데, 그러면 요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 이 친 리플 변호사, 그러니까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요분은 리플의 우호적인 호주 변호사 빌 모건인데, 근데 이분이 트윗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XRP의 가격 상승률이 비트코인, 이더리움은 물론 다른 메이저 코인보다 한참 뒤처질 줄은 몰랐다 라고 하면서 SEC와의 소송전이라는 가격 상승 제한 요소가 있기는 했지만 소송이 해결된 뒤 다른 알트코인을 모두 따라잡을 것이라 생각을 했다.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소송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가격 상승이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또 오히려 다른 코인에 비해 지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이 리플에 대해 흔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, 그렇게 또 보여지기도 해요. 그런데 이 빌 모건 변호사뿐만 아니라 이걸 또 보시면 우리가 이 친 리플 변호사 하면 대표적으로 요 존 디튼 변호사를 떠올리는데, 그런데 이 기사가 12월 5일이니까 뭐 대략적으로 한 열흘 전에 나온 기사입니다. 그런데 이 존 디튼 변호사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신이 이 친리플 변호사로 불리고 있지만 비트코인의 투자 규모가 이 XRP의 10배 이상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, 그러면서 여기가 조금 약간 웃긴데 사실 나는 XRP에 큰 관심이 없다. 나는 비트코인의 10배 더 많이 보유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참, 그래서 전 이걸 보고 이 존 디튼 변호사도 이 리플에서 좀 다른 코인으로, 뭐 비트코인인지 모르겠지만 좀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어요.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지금은 뭐 이 개미뿐만 아니라 그래도 좀 영향력이 있는 이런 인물까지도 이 리플을 의심하고 갈아타고 있는 과정이다 라는 것을 좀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것이 하나의 시그널이라고 보는데, 그런데 또 이와는 다른 이 리플을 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는 그런 또 영향력 있는 사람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. 그럼 그 인물을 또 잠깐 말씀드리면, 이 존 디튼 변호사가 암호화폐 법률 관련해서 또 회사를 하나 갖고 있는데, 그런데 12월 13일이니까 며칠 전에 이 존 디튼 변호사가 이 라울팔, 그러니까 이 라울팔이 그래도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대표적인 매크로 투자자로 또 이 골드만삭스 출신이라서 그래서 더 유명하기도 한데, 그런데 이 인터뷰에서 이 라울팔이 뭐라고 했느냐, 그것을 말씀을 드리면, 근데 그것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라울팔이 과거에 보시면 2020년 12월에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이 글로벌 매크로 투자자이자 리얼비전 그룹의 CEO인 라울 팔이 XRP에 관심이 많지만 보유하고 있지는 않다라고 말을 했어요. 그러면서 또 뭐라고 했냐면 XRP 기본 특성에 대해 일부 이해하고 있는 상태다. 투자자들은 특정 자산을 대할 때 잠재력이 너무 낮게 평가된 것은 아닌지 고민해야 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XRP에는 관심이 많고 그러나 매수는 고려 중이다 라고 2020년 12월에 얘기를 했는데, 그러니까 2022년 12월 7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12월 7일이면 이 리플이 소송에 걸리기 거의 직전, 그러니까 그 소송이 크리스마스를 이틀인가 3일 앞두고 걸렸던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직전에 이런 발언을 했었는데, 그런데 이 존 디튼 변호사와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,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 SEC가 리플을 기소하고 XRP가 미등록 증권이라고 주장한 후 이 XRP를 매수를 했다라고 밝히면서 SEC에 피소된 이후 XRP 가격이 크게 떨어지자 이 라울팔은 일생일대의 기회라고 생각해 XRP를 샀고 지금도 그 보유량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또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렇게 이 XRP에 관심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이렇게 일생일대의 기회로 여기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이것을 보고 꼭 이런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도 좀 투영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라울팔 뿐만 아니라 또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갤럭시 디지털의 CEO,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또 꽤 유명한 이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XRP를 무시했던 내 견해는 틀렸다라는 이런 발언을 보시는 것처럼 12월 11일이니까 얼마 전에 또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노보그라츠가 과거에는 어떻게 또 발언을 했었냐면 이걸 보시면 2020년 2월 달에 XRP는 올해도 힘든 한 해를 보낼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부정적인 견해를 밝혀왔었고, 또 이 기사를 보시면 이때는 2021년 4월 달이니까 그러니까 최고 불장 때 이제 리플이 막 가격이 오를 때 그때 나온 기사인데 그때도 이 노보그라츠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리플사의 지분 가치는 유통시장에서 약 20에서 30억 달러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에 반면에 리플사가 보유하고 있는 XRP의 시가총액은 700억 달러에 달한다. 이는 둘 중 하나의 가격이 잘못 평가됐다는 것을 의미를 한다. 리플사 지분의 가치가 저평가됐거나 XRP의 가치가 고평가됐다라는 뜻이다 라고 말을 했는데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XRP의 가치가 지금 고평가돼 있다라는 말을 이렇게 이 지분과 비교해서 말을 했던 겁니다. 그런데 이랬던 노보그라츠가 보시는 것처럼 며칠 전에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XRP에 대한 부정적인 내 전망이 틀렸다. XRP가 이처럼 오랫동안 힘을 유지하고 살아남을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. 그러면서 이 리플의 아미, 그러니까는 리플 커뮤니티, 이 아미는 진짜였다. 그들은 리플 생태계와 코인에 큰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서 XRP는 이제 비트코인처럼 독특한 지위를 갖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말 기존과는 완전히 이렇게 좀 상반된 의견을 내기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기사를 보고 이거야말로 뭐 직접적인 호재가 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리플이 좀 인정받고 있다는 것이 호재에 해당하지 않나 라는 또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, 그래서 저는 정말 이 리플은 시간이 문제지, 지금까지 기다려온 이 고통의 시간을 언젠가는 확실히 그 보상으로 나타날 것이라 생각을 해요. 그런데 진짜 좀 그 상승이 임박했다라는 그런 시그널이 나타났습니다. 그러면 요 트윗을 한번 보여드리면, 요 JD 분석가가 12월 15일 오전 9시니까 몇 시간 전에 요런 트윗을 올렸는데, 그럼 바로 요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요 차트가 보시는 것처럼 이 XRP의 4일봉 차트인데, 그래서 2014년부터 2023년 요 현재까지의 이 전체적인 XRP 움직임에 대해서 요 보시는 것처럼 요때 요렇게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고 650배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왔는데, 그리고 요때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되면서 요때도 이런 상승이 나왔는데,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요 골든 크로스가 이제 확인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조만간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요런 트윗을 올렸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는지 체크를 해보니까 요걸 보시게 되면 저도 동일하게 이 4일봉 차트로 해놓고, 그리고 요 트윗에는 이게 며칠 선인지는 나오지 않았는데, 근데 통상적으로 단기로 볼 땐 5일선, 20일선, 좀 장기로 볼 때는 50일선, 200일선을 보거든요.
그래서 그 50일선, 200일선을 대입을 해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요때, 그러니까 2017년 3월에 요 빨간색 선이 50일선이고 요 보라색 선이 200일선인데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다라고 보여주고 있고, 또 그리고 요때도, 그러니까 요때는 2020년 12월인데 요때도 마찬가지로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되면서 이렇게 우리가 경험을 했던 이 2021년 4월에 큰 상승이 나왔던 겁니다. 그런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요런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시점을 다시 한번 보면 2017년 3월 그리고 2020년 12월이니까 지금 3년 만에 나왔던 것이고, 그리고 2020년 12월 이후로 또 지금이 2023년 12월이니까 마찬가지로 3년 만에 이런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된 겁니다. 그러니까 정말 이 리플의 대상승이 머지않아 나올 가능성이 좀 커졌다라고 보이고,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그 사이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한 번, 두 번에 걸쳐서 상승이 나왔고, 또 이때도 한 번, 두 번, 또 직전 사이클에도 한 번, 두 번에 걸쳐서 상승이 나왔는데, 그런데 이번에 올해 7월 달에 이 약식 판결이 나오면서 좀 슈팅이 나오긴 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두 번째 슈팅이 아마 이 2024년 대불장 때 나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이 이제 뭐 내년이 한 달도 안 남았으니까 정말 과거 이 패턴대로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결정적으로 요 대상승을 앞두고 요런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됐는데, 지금 현재 이렇게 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리플로 어쩌면 이 상대적 박탈감을 또 느끼고 계실 텐데, 그런데 이제는 그 끝이 좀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뭐 그렇다고 뭐 내일이나 뭐 다음 주 뭐 당장 나오지 않을 수는 있지만, 내가 지금까지 이 리플의 공부를 하고 확신이 있어서 그 믿음을 갖고 투자를 해왔다라면, 이제는 정말 그 끝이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믿는 만큼 조금 더 이 엉덩이를 좀 붙이고 있다면 그간의 고통을 좀 날려버릴 그런 큰 그 보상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